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는 오늘 한동훈 전 대표의 당원 게시판 게이트와 관련해서 문제의 게시글 대부분이 한동훈 가족 명의로 작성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충분히 예상한 일이지만 한동훈 일가의 당계 게이트가 이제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한동훈에 대한 당 차원의 중징계는 물론이고 사법당국의 형사처벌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당무감사위는 오늘 언론 공지를 통해서 문제 계정들은 한동훈 전 대표 가족 다섯 명의 명의와 동일하며 전체 게시글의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단 두 개의 아이피에서 작성된 여론 조작 정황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들은 당원 게시판 운영 정책을 심각하게 위반했다면서 언론 보도 이후 관련자들의 탈당과 게시글의 대규모 삭제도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디지털 패턴 분석 결과 한동훈 전 대표에게 적어도 관리 책임이 있음을 확인했다면서 조사 결과를 중앙윤리위원회에 송부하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은 서면 질의응답에서 아이피 주소 두 개가 한동훈 전 대표 또는 가족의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당무감사위원회가 확인한 것은 동일한 아이피 두 개에서 팔십칠 점 육 퍼센트의 댓글이 작성됐다는 점이라면서 해당 아이피를 사용한 열 개 계정 중 네 개 계정이 동일한 휴대전화 뒷번호와 동일한 선거구를 공유하는데 이 모든 조건을 우연히 공유할 확률은 영 퍼센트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호선 위원장은 또 네 개 계정의 실명이 한동훈 전 대표의 가족임을 어떻게 확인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었고 한동훈 전 대표도 이를 부인하지 않았다면서 당무감사위는 피조사인 즉 한동훈에게 질의하면서 가족 실명인지 여부를 물었으나 답변이 없었다. 가족임을 본인이 인정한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관련 질의는 지난 이십구일 한동훈 전 대표의 휴대전화 번호를 통해 발송했고 당 이메일로 답변받도록 했으나 답변 이메일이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동훈 일가의 증거인멸 의혹과 관련해서는 한동훈 명의 육백오십 건 중 구십구 점 사 퍼센트인 육백사십육 건, 한동훈 부인인 진은정 명의 백육십 건 중 백육십 건 모두가 삭제됐으나 삭제 주체는 특정하지 못했다면서 피조사인에게 삭제 지시 여부를 질문했으나 답변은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일각에서 당내 경쟁자 제거에 나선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는 데 대해서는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면서 조사는 객관적 자료와 사실관계에 기반했고 천육백삼십일 건의 댓글과 아이피 주소 분석 등 구체적인 증거가 있다. 최종 판단은 윤리위원회가 독립적으로 내릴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다만 당무감사위원회는 이번에 한동훈에 대한 별도의 징계 의결은 하지 않았습니다. 당무감사위는 당무감사의 규정에 따라 징계 권고 의결은 당직자만을 상대로 한다면서 일반 당원 지위에 있는 피조사인 즉 한동훈에 대해서는 윤리위원회만이 전권을 갖는다. 절차적 하자를 방지하기 위해 징계 권고안을 의결하지 않고 조사 결과를 중앙윤리위원회에 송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가령 얼마 전에 김종혁에 대해서는 당원권 정지 이 년의 징계 권고를 당무감사위가 했죠. 그런데 이번에 한동훈에 대해서는 그런 구체적인 징계 권고는 하지 않고 조사 결과를 윤리위원회에 송부했는데, 왜냐하면 김종혁은 현재 경기도 고양병 당협위원장이라는 당직자 신분이고 한동훈은 과거에 당대표를 지내기는 했지만 현재는 어떤 당직도 갖지 않은 일반 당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당무감사위 규정에 따르면 징계 권고 의결, 가령 당원권 정지 몇 년을 권고한다 혹은 제명을 권고한다, 이런 것은 당직자만을 상대로 하는 것이고 일반 당원에 대해서는 당무감사위원회가 징계 권고 의결은 하지 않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한동훈에 대해서 당무감사위가 예를 들어 뭐 제명이든 당원권 정지 삼 년이든 이런 징계 권고 의결을 할 경우 나중에 절차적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절차적 논란을 아예 원천 방지하기 위해서 당무감사위원회에서 한동훈에 대해서는 징계 권고 의결을 하지 않고 조사 결과를 윤리위원회에 송부해서 윤리위원회가 전적으로 결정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지금 한동훈의 경우 윤리위원회에서 중징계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여론조작을 저질렀고 또 은폐 의혹까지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대체로 그냥 넘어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럼 오늘 당무감사위원회가 공개한 공식 보도자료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자료 국민의힘 제팔 차 당무감사위원회 회의 결과 일. 조사의 배경. 본 당무감사위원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제기된 이른바 당원 게시판 사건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무너진 당의 기강 확립과 유사사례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조사를 실시하였음.
이. 조사 결과. 조사 결과 문제 계정들은 한동훈 전 대표 가족 오 인의 명의와 동일하며 전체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단 두 개의 아이피에서 작성된 여론조작 정황이 확인되었음. 이들은 당원 게시판 운영 정책을 심각하게 위반하였으며 언론 보도 후 관련자들의 탈당과 게시글의 대규모 삭제가 확인되었음. 아울러 당무감사위원회는 디지털 패턴 분석을 통해 한 전 대표에게 적어도 관리 책임이 있음을 확인하였음. 삼. 결론. 이에 본 당무감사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당헌당규에 따라 본 조사 결과를 중앙윤리위원회에 송부하기로 함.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 이런 내용의 보도자료였습니다. 당무감사위원회의 당원 게시판 게이트 조사 결과 발표에 대해서 김성회 전 대통령실 비서관은 한동훈과 관련자들에 대한 사법경찰의 강제수사가 요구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성회 전 비서관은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의 당 게시판 사건 감사 결과가 나왔다. 두 개의 아이피에서 집중적으로 문건이 작성되었으며 여론 조작 정황이 확인되었다는 것이다. 이에 따라 당무감사위원회는 한동훈 대표가 당 게시판의 관리를 부실하게 했다는 이유로 당윤리위에 회부하기로 했다. 하지만 당무감사위는 해당 아이피가 한동훈의 핸드폰에서 작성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밝히질 못했다. 강제수사를 할 정도로 사법경찰의 권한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론조작, 업무방해 혐의가 확인된 만큼 사법경찰의 추가 조사가 반드시 필요해진 셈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비서관은 그러면서 여론조작 행위는 김경수의 드루킹 범죄를 통해 중범죄라는 것이 확인되었다. 따라서 사법경찰은 아이피 추적 등 한동훈의 범죄 행위에 대해 즉각적인 강제수사를 진행해야 할 것이다. 아울러 당 홈피를 다운시키고 삭제를 하고 사건을 덮어두려고 했던 자들의 공범 혐의와 범죄 은닉 혐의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가 필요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리박스쿨 사건 변호인이었던 김소연 변호사는 일반 국민들이 나라를 걱정하며 각각 네이버 기사에 정치적 의견을 표명한 것을 가지고 업무방해니 공직선거법 위반이니 하며 구속영장 두 번이나 청구하고 난리를 쳤던 것에 비춘다면 한동훈 일가와 사건을 은폐하거나 부역한 당내 인사들 전부 당장 구속영장 청구를 해도 될 만한 사건이라고 본다면서 당심과 민의를 조직적으로 왜곡한 자들이다. 재발 방지를 위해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또 박민영 국민의힘 미디어 대변인은 예상한 결과지만 입에 담기조차 민망한 여론조작 실체 의안이 벙벙하다. 여당 대표가 가족 명의까지 동원해 여론을 조작하고 상대당도 아닌 대통령 부부와 자당 정치인들을 공격하는 일은 정당사 전체를 통틀어도 전무후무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대변인은 한동훈이 불법적인 방식으로 대통령 부부를 공격해 정치적으로 고립시키고 비상계엄을 유발했다는 것 또한 총체적 사실로 드러났다. 국민을 위해 계엄을 막았다느니 제멋대로 떠들어댄 한심한 프레임까지 산산이 부서졌다면서 그간 한동훈을 싸고 돌던 인사들도 반성하라. 민주당보다 더한 프레임으로 자당 정치인들의 치부를 들추고 남일처럼 사과 사퇴 운운해놓고 이따위 여론조작이나 하는 희대의 해당 행위자를 두둔해온 것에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또 윤리위 결정을 기다릴 필요조차 없다. 사과는 기대하지도 않는다. 한동훈에게 수치심이라는 감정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지금 당장 계엄 탄핵을 위시한 우리 당의 모든 비극에 책임지고 당을 나가야 한다면서 또한 한동훈의 거취와 별개로 당과 정권을 저당잡고 국가 전체를 송두리째 위기에 빠뜨린 폐륜적 해당 행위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당내 징계는 물론 형사고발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한동훈을 일벌백계하고 본보기를 보여야 한다. 다시는 우리 당에 이 같은 낯뜨겁고 부끄러운 사건이 벌어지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정말 한동훈이 저지른 짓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사실 한동훈 때문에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다고 해도 어떻게 보면 그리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따위 한동훈을 비호한 당내 일부 세력, 그리고 당 바깥의 일부 세력들, 정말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사과문이라도 내놓길 바랍니다. 물론 그런 사과문 내놓을 사람이면 애당초 말도 안 되는 그런 한동훈 비호 같은 짓은 하지 않았겠죠. 한국의 현실이 어떤지 우리 참 아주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